아쉬운 마음에 한 번 더?
아니.
<laughs>
아니라니까. 자, 포토타임.
네. 우리 또 여기 앉을까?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예. 편한 자세로 뭐.
죄송합니다. 야, 너무 활발하게.
예.
뭔가 상징적이어서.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야, 그거 너가 왜? 야. <laughs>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스태프분들 시간이 좀 늦어졌는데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너무 재밌어서.
죄송합니다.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 왼쪽.
왼쪽.
네. 자, 이렇게 셋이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와일드 그레이를 사랑해 주시는 관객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한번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봐서는 예, 행복한 표정으로 오늘 이후 전회 전석 모두 다 매진돼서 보너스가 입금된 것 같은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네, 배우분들 제가 마무리 멘트 할 테니까요. 두루두루 보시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이공 와일드 그레이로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감사했고요. 공연 늘 사랑해 주시고 배우분들도 끝까지 공연 끝날 때까지 멋진 공연으로 관객분들 맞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래이공 예스24와의 혜화로운 공연생활에 함께하는 그래이공 계속 꾸준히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는 길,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모두 건강하시고 항상 이 더위 이겨내시면서 공연장 찾아오셔서 멋진 멋진 공연으로 여러분 잘 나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스태프분들, 극장 관계자분, 그리고 예스24 저기 뒤쪽에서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관객분들 많이 웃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배우들 일어나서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퇴장하실 때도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 멋지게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멋지기가 상업은 아닌데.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